안녕하세요. 형님 안녕하세요.
리턴 씨.
아, 시간이 빠듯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A few moments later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나 대단하다.
진짜 힘드네. 두 명이서 돌는 게 더 힘들죠.
와, 둘이 가도 진짜 힘드네.
둘이가 더 힘들죠.
저 때문에 그래요. 제가 도와드려요.
아, 쉬는 시간이 적어지니까.
아니야.
아, 시간은 맞으시던가요? 퇴근? 출근? 빠도 돼요?
퇴근하시는 거예요? 지금? 지금 출근이요. 아.
십 분 정도 빠도 돼요?
막 가가지고 옷 갈아입고.
씻고
아, 어디까지 출근하시는데요?
삼호입니다.
그러면 저기 삼함대 지나서 가시네요?
일단 갈 때는 삼호 급에서
네.
좌회전.
좌회전 해가지고.
어, 저랑 같이 가면 되겠네.
예. 여기 삼함대시니까
아, 그래요?
삼함대 가지고. 예.
갈 때 같이 가면 좀 더 빠르죠.
네.
혼자 먹게 하려면 힘들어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좌회전하면 또 낙타등이라서.
그냥 세 개 넘어야 되잖아요. <laughs>
땀이. <laughs> 또 조심히 가세요.
네.
네. 대단해. 날마다.
<laughs> 내일도 시간 되시면 나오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조심히 가세요.
고맙습니다. 조심하세요.
네. 형님 조심히 가십시오.
내일도 되면 나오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조심히 가세요. 아, 안녕하세요, 젠하입니다. 오늘은 목요일 아침 여섯 시 십 분입니다. 오늘 또 역시나 각산 직선도로 평지 구간을 평속 사십 정도, 어제보다는 조금 속도는 좀 떨어졌었어요. 오늘 로드가 두 명 저 포함해서, 그리고 MTB 어, 잘 따라왔던 형님 있죠, 그분과 함께 riding을 했고요. 엠티비는 사실상 어, 따라오는데도 좀 힘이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교대를 받지는 못했고요. 교대를 받으, 받기가 쉽지 않죠. 정말 정 웬만한 사람들도 엠티비로 로드로, 로드의 속도 사십에서 사십이 정도를 쉽게 따라온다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명이서 riding을 했고요. 역시 프로 불참러 민영이 형 저기 띄워드릴게요. 이분은 역시나 오늘 또 나오지 못했어요. 어저께 무슨 일로 나와서 야 이거 이제 나오나 했더니 어저께 또 카톡을 한번 보여드리면, 아 이제 새벽 riding 나와야 되겠어, 저녁 riding 말고 <laughs> 아, 이런 말을 하더니 역시나 오늘 또 어, 나오지는 못했고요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그래서 세 명이서 riding을 재밌게 하고 이제 끝마쳤습니다. 두 명이서 로테이션을 하다 보니까 쉬는 시간이 점점 짧아지죠. 체력은 점점 소모되고 교대 시간이 점점 짧아지다 보니까 사실 항속을 이어가기에는 그렇게 편리하지는 않아서 평소 생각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재밌게 riding 했고요. 또 교대에 응해주시며 타주신 파워맨 사마드 형님께서 또 많이 풀어주셔가지고 덕분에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.
아, 새벽에 지금 탄지는 한 사 주차 정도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. 몸도 조금씩 적응이 되고. 하지만은 사 일 연속 이제 탔던 피로감들이 다리에 좀 쌓였는데, 쌓였는지 어제보다는 오늘 좀 더 다리가 무거운 느낌이고요. 토요일 주말에는 오히려 좀 짧게 riding이 예정돼 있어서 힘들게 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때 잘 쉬고 월요일 날 아, 또 정비를 하고 또 갖다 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끝마치고 어, 월요일 날은 좀 휴식을 좀 취할 예정이고요. 그래도 이번 주 비 소식이 계속 있었긴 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아서 즐겁게 잘 탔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이제 저는 또 다시 어, 해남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유일한 어필인 우슬재를 반대 내려갔다가 역으로 다시 리턴하고 지금 정상입니다. 시간은 한 일곱 시 한 오 분 정도고요. 때문에 저렇게 운무가 예쁘게 있는, 항상 여기 정방향으로 올 때는 괜찮은데 역방으로 올 때는 약간 배고픔이 좀 몰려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힘들게 올라오기는 하지만 오늘도 역시나 재밌게 잘 타고 하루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